10월 9일은 가톨릭 전래력으로 라테라노 대성전 봉헌 축일이었습니다. 그런데 왜 성 베드로 대성전도 아닌 라테라노라는 성전의 봉헌일을 전 세계 교회가 함께 축일로 지낼까요? 그 이유는 라테라노 대성전이 바로 전 세계 모든 성당의 어머니이자 으뜸으로 불리는 교황님의 주 교좌 성당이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여행을 하다가 멋진 성당을 만날 때가 있습니다. 그런데 그 성당이 바실리카인지 대성당인지 그냥 성당인지 혹은 채플 등 등급이 있다는 것을 아시나요? 오늘은 가톨릭 성당의 4가지 등급을 차근차근 정리해 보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에는 한국에서 유일하게 바실리카 미노르로 지정된 목포 산정동 순교자 기념성당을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성당, 영어로는 처치라고 하죠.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일반적이고 규모 있는 본당을 말합니다. 신자들이 정기적으로 모이고 사제나 목사가 상주하며 운영합니다. 가장 기본적인 예배 중심 공간입니다. 다음은 채플입니다. 성당보다 더 작은 개념입니다. 대성당 안에 있는 작은 기도실이거나 병원이나 공항 같은 곳 안에 따로 마련된 예배 공간일 수도 있습니다. 규모가 작고 특정 목적을 위해 마련된 공간이라는 점이 특징입니다. 이제 대성당, 영어로는 cathedral입니다. 대성당은 건물 크기가 기준이 아닙니다. 가장 중요한 기준은 바로 그 안에 주교가 앉는 특별한 의자가 있는가입니다. 그 의자를 카테드라라고 합니다. 그래서 주교좌가 있는 성당이라면 겉보기엔 작아도 대성당입니다. 마지막으로 바실리카, 영어로 basilica입니다. 바실리카는 교황이 직접 특별한 지위를 부여한 성당입니다. 건물이 크거나 오래되었다는 이유만으로는 바실리카가 될 수 없습니다. 역사적, 종교적으로 특별한 의미가 있을 때 교황이 해당 성당에 바실리카 칭호를 부여합니다.
로마에는 4개의 대바실리카라고 불리는 대표적인 성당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전 세계 곳곳에는 바실리카 미노르, 즉 준대성전으로 지정된 성당들이 있습니다.
로마의 4대 대바실리카라고 부르는 성당을 소개하자면 첫 번째는 바티칸 시국에 있는 성 베드로 대성전입니다. 사도 베드로의 무덤 위에 세워졌으며 교황이 직접 미사를 주례하는 로마 가톨릭의 중심 성전입니다. 거대한 돔과 베르니니의 제단 1000개가 인상적이죠. 두 번째는 로마의 성 요한 라테란 대성전입니다. 이곳은 모든 교회의 어머니라 불리며 교황의 공식 주교좌가 있는 가장 오래된 대성전입니다. 세 번째는 산타 마리아 마조레 대성전입니다. 성모 마리아께 봉헌된 첫 번째 대성전으로 화려한 모자이크 천장과 금빛 장식으로 유명합니다. 마지막 네 번째는 성 바오로 성문 밖 대성전입니다. 사도 바오로의 무덤이 있는 곳으로 로마의 성벽 밖에 자리해 푸오리레 무라, 즉 성벽 밖의 성당이라 불립니다.
이 네 곳이 세계 가톨릭 신자들에게 신앙의 중심으로 여겨지는 로마의 4대 대바실리카입니다.
이제 한국의 이야기를 해볼까요? 대한민국에는 교황청으로부터 바실리카 미노르로 지정된 성당이 단 한 곳 있습니다. 바로 전라남도 목포에 있는 산정동 순교자 기념성당입니다. 이 성당은 한국 천주교 역사상 최초로 교황청에서 준대성전으로 지정받은 성당입니다. 즉, 한국 유일의 바실리카 미노르입니다. 이 칭호는 교황이 직접 전례를 집전하거나 특별한 사목적 의미를 부여한 성당에 수여되는 매우 영예로운 호칭입니다. 산정동 성당은 천주교 광주대교구의 태동지로서 1897년에 본당이 설립되었습니다. 6.25 전쟁 당시에는 3명의 사제와 2명의 신학생이 순교한 신앙의 피가 스며 있는 순교 성지이기도 합니다. 성당 내부에는 예수님의 성십자가 조각과 성녀 소화데레사 부모의 유해 일부가 보존되어 있습니다. 그 자체로 신앙과 순교, 그리고 역사의 상징이라 할 수 있습니다.
정리해 볼까요? 성당은 일반적인 본당, 채플은 작은 예배 공간, 대성당은 주교좌가 있는 중심 성당, 바실리카는 교황이 특별히 지위를 부여한 성당, 그리고 한국의 산정동 순교자 기념성당은 그 중에서도 유일하게 바실리카 미노르, 즉 교황청이 인정한 준대성전으로 지정된 성당입니다. 오늘 내용을 기억하셨다면 다음에 성당을 방문하실 때 이곳은 어떤 등급일까 라는 시선으로 바라보실 수 있을 것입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여러분이 가장 인상 깊게 방문한 성당이 있다면 댓글로 알려주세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